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은 쥐잡기 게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쥐잡기 게임은 이 고양이가 계속 마우스를 따라다니게 해서 쥐를 잡는 그런 게임입니다. 자, 쥐를 잡으면 쥐는 사라졌다가 다시 어딘가에서 나타나게끔 만드는 게임이죠. 그러면서 점수, 즉 스코어라는 변수에는 1점을 올리는 그런 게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게임을 만드는데 핵심 포인트는 고양이가 계속해서 마우스를 따라다니게끔 만드는 게 바로 핵심이 되겠죠. 자, 어떤 게임인지 한번 볼까요? 자, 마우스를 따라다니면서 쥐를 잡습니다. 그러면서 점수가 올라가죠. 쥐는 사라졌다가 잡히면 사라졌다가 또다시 나타나고 돌아다니고, 자, 이런 식으로 재밌는 게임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